자, 그 앞 수업에 이어서 보면은, 자, 장방향 코일에 작용하는 힘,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모터예요. 모터. 장방향 코일에 작용하는 힘, 이게 모터예요. 자, 이게 두 자극, 여기 뭐 N, S가 존재하고 이 자극 내에 전류가 흐르는 이 루프를 이렇게 만들어 놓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자, 이 수직인 애들은 힘을 안 받아요. 수직인 애들은 힘을 안 받고, 자, 이제 자속을 뚫고 지나가는 이 방향, 이 방향, 그러니까 이제 엔에스와 수직인 방향으로 흐르는 전류, 전선, 이 전선의 힘을 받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엔에스고 전류가, 전류가 이렇게 흘릴 때, 이렇게 흘릴 때, 이렇게 흘릴 때 왼쪽 도선은, 자, 전류의 방향을 보면은, 자, 이렇게 전류를 흘렸다고 쳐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었다고 치면은 전류가 이쪽은 이 방향으로 흐르고 아래쪽은 이 방향으로 흐르죠. 그럼 전류의 방향이 반대니까 얘가 받는 힘의 방향도 반대란 말이에요. 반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평면적으로 보면은, 자, 자, 어, 자, 전선이 여기 이렇게 하나 흐르죠. 이렇게 하나 흐르고, 그쵸? 아이고, 이렇게 전류가, 전류가 전선 한쪽은 이렇게 흐르고 한쪽은 이렇게 흘러요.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흐르면은, 자, 얘가 힘을, 얘가 받는 힘의 방향이 이 아래쪽이죠. 얘가 받는 힘의 방향은 위쪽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빨간, 빨간색으로 봅시다. 빨간색 가운데, 가운데 이제, 가운데가 이제 그 어떤 그 중간 피봇이 있다고 치면은, 피봇, 피봇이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걸쳐 놓은 거, 이런 거. 이러면은, 자, 이 빨간색은 어떻게 이렇게 가운데가 이제 잡혀 있으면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가 되겠죠. 저 이 그림이 이걸 나타내는 거예요. 이 그림이 이걸 나타내는 거.
그래서 얘는, 자, 얘는 그래서 얘가 이제 힘을 받아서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 힘을 받아서 돌아가는데, 자, 여기 보면은 자속 밀도 B의 평등 자계 중에 장방향의 코일을 놓고 이렇게 감아놓은 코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I 암페어의 전류를 흘리면은 코일의 각 변에 작용하는 힘의 힘이 각 변에 힘이 작용하는데 그 힘의 크기는 앞장에서 봤던 이거죠. 그러면은 자, 여기서는 이제 또 알아야 될 게 뭐가 있냐면은 회전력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회전력. 회전력. 자, 여기 여기 전류가 흐르면은, 아이고, 여기 전류가 흐르면은 F는, 자, 이 도선 하나만 칩시다. F는 여기서 F는 비아이엘 사인 세타죠. 이때 전자력의 방향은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 따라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다. 아까 봤듯이 하나는 아래로 하나는 위로. 이와 같은 이와 같이 크기가 같고 크기가 같고 방향이 서로 반대인 두 힘을 우력이라 하며, 잘 사용하지 않는다네요. 학생들이 처음 보는 단어일 것 같아. 이로 인해 코일 중심을 축으로 하여 회전력이 발생한다. 회전력, 이제 회전력 토크가 발생하는데, 자, 권선수 N, 우리 복잡하니까 잊어버리고 지워버리면 되지. 에, 코일의 회전력은 코일의, 자, 여러분들 회전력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축이고 이 길이가 L이면은, 그쵸? 여기 예를 들어 F가 작용한다 이렇게 할 때 회전력 토크, 토크는 F 곱하기 L을 하면 돼. F 곱하기 L, F 곱하기 L을 하면 돼. 그럼 이제 하나, 그 이제 한쪽만 이러지, 그 이쪽 이쪽도 힘이 똑같은 힘이 이렇게 작용한다. 그러면은 토크는 F 곱하기 이엘 하면 돼요. 이엘. 여기 절반을 L로 내가 정해놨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 장방향 코일의 이쪽 변의 길이, 이쪽 변의 길이가, 이쪽 변의 길이가 보면 어떻게 보면 이게 이엘이 이거하고 맞닿아요. 이거하고 이쪽 변의 길이. 그래서 봐봐요. F 위의 식에서 F, 비아이엘 사인 세타에서, 그쵸? 여기서 길이를 그림이 그림상의 길이가 길이가 표현이 안 돼 있지?
음, 이게 B라고 하고 이 길이, 이게 길이를 A라고 하면은 그림상 표현이 안 돼 있지. 교재에서도. 아, 음, 음. 뭐 그냥 이렇게 적어도 돼. 자, 이럴 경우에 자, 이 코일의 이 코일의 회전력, 회전력은 어때요? 회전력은 F 곱하기 이엘이니까 F 곱하기 이엘이니까 비아이엘 사인 세타. 여기서 토크는 자, B는 똑같고 I도 같고 그 다음 L은 우리가 여기서 B라고 했죠. B라고 했죠. 사인 세타에다 여기 여기서 봤듯이 이, 이, L, 이엘 부분 여기서는 A죠. 곱하기 A가 되는 거예요. 아, 아유, 내가 엄한 데다 썼다. 곱하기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식이 이렇게 B, 아, 비아이, 그 다음 에이비 sin 세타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자, A 곱하기 B, A 곱하기 B가 뭐냐면 얘 곱하기 얘죠. 그럼 얘 면적이죠. 그쵸? 예, 면적이에요. 그래서 여기 S로 그냥 면적 S로 그냥 여기 써놓은 거고, 선이 한 가닥이 아니라 여러 가닥이다. 선이 여러 가닥으로 이렇게 감아져 있다. 그쵸? 장방향 코일을 여러 가닥으로 만들어서 감아놨다. 그럼 전류도 그 가닥 개수만큼 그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앞에 이 N이 나타나는 거예요. N. 그래서 아까 내가 하나만 봤을 때는 이걸 필요가 없지만 이제 N, N번의 코일이 감아졌을 때, 그쵸? 코일의 턴수가, 감은 횟수가 N일 때는 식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전자유도, 전자유도, 이것도 참 학생들이 안 좋아하는 내용이야. 코일 내를 관통하는 자속이, 자, 이 코일, 여기 코일이 있어요. 코일이. 코일이 이렇게 있는데, 이 코일 내, 전류를 흘린 게 아니야. 이건 그냥 코일만 존재하는 거예요. 코일이. 코일이 존재하는데, 자, 주변에 이렇게 자속을, 아니, 자석을 이렇게 가져다 두면은, 이 자석에 의해서 자기장이 이렇게 이, 지금 이 빗금친 것처럼 이렇게 자속이 나오죠. 이렇게. 그럼 코일 내에 이렇게 자속이 지나가게 돼요. 코일을 코일을 지나가게 돼. 그러면은 자, 이렇게 지나가는 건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면 알 수 있을 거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자, 얘를 왔다 갔다, 이 자석을 왔다 갔다 하면 어떤 일이 벌, 벌어지냐면 이 코일 내에 자속의 세기가 강해졌다가 약해졌다가 이렇게 변하겠죠. 이 자석을 왔다 갔다 하면은. 그래서 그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이 코일이 느끼는 자속은 계속 변하는 거란 말이에요. 시간적으로 변화하거나 도체가 자속을 끊어주면 코일 및 도체는 기전력이 발생하고 전류가 흐른다. 자, 이런, 이렇게 이 코일을 두고서 코일 내 자속을 변화시키면은 여기에 유도기 전력이 생겨요. 유도기 전력. 유도기 전력이라고 하면 전압이, 전압이 만들어진다고. 전압이. 여기 전압이 만들어진다고. 전압이. 그리고 이 도선에는 또 전류가 흐르게 돼요. 이 자속 변하는 양에 맞춰서, 자속 변하는 양에 맞춰서 결국은 d파이 디티의 형태로 될 건데, 이 코일 내에 자속이 변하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전압을 유도 기전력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때 흐르는 전류를 유도 전류라고 해요. 그래서 아마 학생들이 어릴 때, 어릴 때 뭐 이 유사한 실험을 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엔에스에서 이렇게 자속이, 자속 밀도가 B인 이 자계가 형성이 돼 있죠. 이 형성된 자계 내 자계를 끊는 방향으로, 수직 방향으로 도선을 두고 움직이면은, 움직이면은, 자, 이게, 이거는 아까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랑 달라요. 자, 얘, 여기에는 전류를 흘리지 않았어요. 전류를 흘리지 않았어요. 근데 이, 그 반대로 보면 여기엔 힘을 작용시켰어요. 힘. 힘을 작용, 이, 자, B가 있, 있는 상태에서 힘을 작용했어. 이때 만들어지는 게 뭐야? 유도전류 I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앞에서는, 앞에 플레밍의 왼손 법칙 할 땐 뭐예요? B가 있고 그 다음에 전류가 있을 때 힘이 만, 힘이 형성됐죠. 그쵸? 지금 이 그림에서는 B가 있고 힘이 있을 때 I가 발생한다는 그림이에요, 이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뒷장에서 나올까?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그리고 자, 왼쪽 그림 같은 경우 이 경우는 뭐냐면은 자, 발, 이 경우는 이제 발전기를 만드는 원리가 돼요. 발전기. 자, 이제 뭐 학생들이 뉴스나 이런 거 보면은 발전 그 뭐 발전소에서 터빈이 고장났다 어쩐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발전소에서는 이제 큰 자석을 두고서 그 내부에 큰 코일을 감아놓고 이거를 뭐 끓는 물을 이용해서 돌려주거나 뭐 증기를 이용해서 돌리거나 뭐 그런 일을 하면서 이게 이 큰 코일이 이 코일이 받는 자기장의 세기, 자, 아, 그, 그냥 이 정도만 하고 맙시다. 자, 코, 코일이 받는 자기장의 세기를 얘가 뱅글뱅글 돌려주면, 물리적으로 이렇게 돌려주면은 자기장의 세기가 변해요. 이 코일이 받는 게. 그래, 그렇게 해서 뭐죠? 뭐가 생기지? 여기에 유도기 전력이 발생해. 그래서 보통 보면 바람개비 있죠. 저기 그 풍력발전소 바람개비가 이렇게 돌죠. 바람개비가 돌면은 바람개비랑 연결된 게 이 코일 뭉치라고. 코일 뭉치. 그 다음에 그 내, 그 바람개비 몸통 안쪽에는 큰 자석이 이렇게 있어요. 큰 자석. 큰 자석이 있는 상태에서 바람개비를 이용해서 얘를 돌려주면은 여기에 유도기 전력이 발, 발생해서 이걸 이제 전기를 만드는데 이용을 하는 거예요. 음, 뒤에 있지? 자, 그래서 이렇게 전기가 이제 만들어지는데, 전기가 이렇게 전기를 자석과 도체를 이용해서 자석과 도체와 힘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 수가 있는데, 그, 그 어느, 그 양이 어느 정도 되느냐. 코일 내 자속이 변화하는 경우에 패러데이의 법칙, 패러데이라고 하는데 보통 여긴 패러데이라고 써놨네요. 패러데이 법칙에 의하면은 전자의 유도에 의하여 발생한 유도 기전력의 크기는 그 코일을 관통하는 자속의 변화율과 코일의 권선수의 곱에 비례한다. 코일을 관통하는 자속의 변화율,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 그 다음에 그 코일의 권선수 N. 그래서 이, 이 식과 같이 유도기 전력이 이만큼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렌츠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또 렌츠의 법칙. 전자 유도에 의하여 코일에 유도된 기전력의 방향은 코일 내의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생긴다. 그러면은 자, 예, 앞장으로 건너가서 잠깐 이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얇은 선으로 그려야 되겠다. 자, 이게 이 자석을, 자석을 이 가까이 이쪽 방향으로 밀었어요. 자석을 밀었어. 밀면은 이 내부에 자기장의 세기가 B가 올라가겠죠. B가 올라가요. 자속 밀도가 B가 올라가. 가까이 왔으니까, 이 가까운 데가 세니까. 그러면 이 코일에서는 유도기 전력이 어떤 방향으로 형성이 되냐면, 유도전류가, 자, 여기서 만들어낸 자속의, 자속을 오렌지색이라고 하자. 여기서 만들어낸 자속을, 어? 여기서 만들어낸 자속을 오렌지색이라고 하자. 이거지? 얘는 자석이 만든 거. 그러면은 이 코일에 유도전류가 흐르는데, 유도기 전력과 유도전류가 형성이 되는데, 이, 그럼 이 코일의 전류가, 유도전류라는 것도 전류잖아요. 그쵸? 이 코일의 전류가 흐르는데 그 흐르는 방향이 어떻게 결정되냐면은, 흐르는 방향이 이 자석이 만들어낸 자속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만드는 방향으로 생겨요. 그러면은 반대로, 자, 이 가까이 되면 이게 자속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 이, 이 역행하는 방향으로 전류, 전류를 흘, 흘, 전류가 형성되는데, 반대로, 반대로 이쪽 방향으로 자석을 이쪽 방향으로 밀어냈을 때, 빼냈을 때, 그럼 여기 자속 B가 작아지겠죠. B가 작아지면은 여전히 이 자석에서 만드는 자속의 방향은 이 방향이라고, 이 방향. 그쵸? 이 자석에서 나오는 이제 자기장의 방향은 이 방향이라고. 이, 얘는 N극이니까, N극이니까 이 방향인데, 자, 이 방향 자속의 크기가 작아졌죠. 지금 작아졌어요. 그러면은 이 코일의 특성이 뭐냐면은 변화를 싫어하니까 코일이 이번에는 방향을 이쪽 방향으로 보태주려고 이쪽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 수 있도록 유도, 유도전류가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코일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 내에, 자기 내에 자속이 변화를 싫어해. 싫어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에 자속이 강해지면은 자속을 줄일, 줄이는 방향으로 유도전류가 형성돼서 흐르고, 코일 내의 자속이 약해지면은, 그러니까 외부 자기에 의한 영향으로 인해 코일 내의 자속이 약해지면은 코일은 그 원래 값을 그, 그 뭐지, 약해졌으니까 강하게 하려고 이 외부에서 가해주는 자기장의 방향과 맞게 전류를 반대로 흘려줘요. 이런 특징을 가져요, 코일이. 그래서 유도기전력의 방향은 이 지금 이 자속 변하는 것과 반대 방향이라서 여기에 마이너스 값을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마이너스 값을. 그 다음에 이거지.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에요. 자, 이거 이미 다 했어요. 이미 다 했고, 자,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뭐? 오른손 갖고 하면 돼요. 자, 얘는 B가 존재한 상태에서 힘을 작용하면은, 힘을 작용하면은 유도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 이건데, 자, 오른손을 이용해서, 자, B가 존재하는, B가 존재하는, 자, 여기 자기장이 이 방향으로 형성되어 있어요. B. 그 다음에, 자, 힘을 작용하면 이 도, 도선을 이쪽 방향으로, 윗방향으로 도선을 움직였어요. 그러면 이 도선 내에, 이 도선 내에 전류가, 색깔을 바꿔서 전류가 이렇게 이 방향으로 흐른다. 이게 유도 전류의 방향. 이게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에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자계 내에서 도체가, 얘는 자계 내에서 도체가 이동할 때, 움직일 때, 네, 유도체의 유도 전류가 형성된다. 이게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고, 얘는 발전기의 원리로 이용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진 유도기전력은 비엘브이, 자, 비엘하고 얘, 얘 같은 경우, 그다음 V, V. 이동 속도, 얼마나 빨리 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형성이 되고, 자, 얘, 얘는 뭐지? 사인 세타는 얘가 어느 만큼 기울어졌느냐, 이 각도 어느 만큼 기울어졌느냐, 자기장의 방향하고 이, 이 도체가 어느 만큼 기울어졌느냐, 이 각도를 나타내는 게 이 사인 세타고, 그래서 이, 이 경우에 이 사인 세타 구십인 경우에는 이렇게 되고, 그래서 길이 엘 미터인 도체가 자속밀도 B의 자계 내에서 세타의 각도 방향으로 V 속도로 움직일 때 발생하는 유도 기전력의 크기는 앞서 봤던 이 식과 같다 이거고, 나중에 시험 치를, 시험 칠 때 잠깐 보고 왜요. 음. 자, 자기유도는 이거는 좀 조금 살짝 지저분하니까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자. 어.
시험 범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시험 범위, 어, 시험 범위가 있네요. 시험 범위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까지 하자. 이번에 그게 낫겠어. 시험 범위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까지 시험 범위로 하자. 오늘 수업 이렇게 끝낼게.